자, 24번에 보면 그림에서 CP는 뭐의 접선이란 말 나왔어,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이게 접선이란 말이야. 그죠? 그리고 여기가 115도라는 게 나왔죠?
네.
그랬을 때 어디에서 DCP라는 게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DCP 맞아요, 안 맞아요? 이게 뭐야?
맞아요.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의 호의 원주각과 같으니까 어딜 연결해야 되냐면 A를 연결해야 원주각이 되죠. 이렇게 C하고. 그죠?
네.
그럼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여기를 X라고 뒀잖아. 그지?
네.
네.
X를 구하려고 하는데 여기가 X가 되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개꿀 나왔잖아. 원의 중심 지나는 거. 원의 중심 지나면 몇 도야 이게?
90도.
180도요.
아니, 중심 지나니까 여기가 90도라는 거 항상 나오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거기에 마지막으로 하나가 예쁘게 주어진 게 뭐냐면 예쁘게 주어졌잖아. 내접사각형.
이쁘다.
이쁘다.
그거 봐, 내접사각형 이쁘니 안 이쁘니?
안 이뻐요.
이뻐요.
요 색깔까지도 이쁘네, 그죠?
그거 쌤이 정하셨잖아요.
전 노란색 별로 안 좋아해요.
어이구, 아, 별로 안 좋아해? 여기가 115도잖아요.
네.
네.
대각의 합이 몇 도예요?
180도니까
180도.
그럼 여기가 몇 도겠어요?
65도.
150, 115도하고 180도니까 얼마?
65, 75,
에?
65라니까.
65,
65라고.
65잖아요.
내가
그럼 여기가
65라 했잖아.
말했잖아.
90도고 여기가 65니까 X는 몇 도예요?
25도.
25도잖아. 그래, 정답이 25도네요.
와, 쉽다.
X가 25도잖아요.
아하.
X 구하는 거니까.
쉽다.
여기 X하고 65도 하면 90도 돼야 되니까.
어, 아까 서하가 25도라고 찍지 않았나?
네.
맞았어.
맞아.
찍었는데 맞았어.
우와. 뭐야, 소름.
개쩐다.
소름 돋아.
자, 이해됐어요?
기모찌.
알아들었어요?
네.
응.
확실히 알았어요.
여기 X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인데 그 현의 호의 원주각 같으니까 여기가 X인데 X를 구하는데 원의 중심 지나는 개꿀이 있으니까 90도가 나왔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는 당연히 여기에 115도니까 내접사각형에서 65도가 나오니까 65하고 X도 하면 90도가 돼야만 된다는 거잖아.
네.
그죠?
네.
그래서 X가 25, 그치?
오케이.
예.